자, 둘레 길이가 삼십육인 직각삼각형이 있대요. 둘레 길이가 삼십육이래. 근데 내접원의 반지름이 삼이래요. 이럴 때 직각삼각형의 빗변과 제일 짧은 변의 길이 차를 구하래. 일단 그림을 한번 그리면 직각삼각형이고 이게 원이 이렇게 내접해요. 이렇게 끄면 이렇게 수선으로 이렇게 끄면 이 길이가 얼마란가? 반지름이 삼이래요. 그런데 둘레 길이가 삼십육이라 하니까 제일 긴 거를 C라 두고 제일 작은 걸 A라 두고 가운데 걸 B라 두자고. 즉 A, B, C의 순이라고 하자. 근데 문제는 무엇을 구하란 문제야. 구하고자 하는 게 제일 긴 변에다가 제일 짧은 변을 뺀 것은 얼마입니까? 라는 문제입니다. 일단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였어요? 일단 요 한 변의 길이가 여기서 보면 둘레 길이가 삼십육이라는 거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삼십육인 거 찾았고요. 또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거. 전체 넓이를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잖아. 이분의 일 A 곱하기 B. 이게, 이게 넓이잖아요. 얘는 이분의 일 내접원의 반지름이 삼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. 그러니까 얘가 삼십육이니까 에이비는 얼만데? 나누니까 백팔인가요? 이렇게 나와. 또 알 수 있는 게 뭐예요? 여기가 삼이거든? 여기도 삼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? B 빼기 삼이고 이 길이가 A 빼기 삼이잖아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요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요. 얘하고 얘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뭐 C는 어, A 빼기 삼 더하기 B 빼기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음, 자, 이렇게 너무 좁다. 이렇게 되면 얘는 뭐야? C는 A 더하기 B 빼기 육이에요. 그러면 이게 얼마? 음, 얘가 C로 하는 게 낫겠지? 아, C가 뭔데, 여기? 삼십육에 A 더하기 B잖아요. 이렇게. 그러므로 A 더하기 B는 얼마죠? 맞나? A 더하기 B는 이 에이 더하기 B잖아? 그러면 잠깐만요. 사십인가? 자, 다시 C는 A 빼기 B, A 빼기 B, A 빼기 C. A 더하기 B 빼기 육. C는 삼십육, 이거 넘어가면 이 에이 더하기 B는 사십이, A 더하기 B는 이십일이에요. 자, 됐다. 이십일이고 곱해가지고 백팔 되는 거 찾아야 돼. 그래서 곱해서 백팔 되고 얘가 이십이 되는 거 뭐 있어요? 두 개가. <clears throat> 백팔은 또 손수분 해야지 뭐 이러. 이 하면 삼 하면 삼, 삼, 구, 삼, 육, 이십팔. 이 하면 십이. 육하고 이거니까.
얘가 삼, 사, 십이. 자, 그럼 뭐 해야 되노? 음, 되나? 십이하고 육 하면 안 되잖아. 으, 힘들다, 야. 이, 이. 좀 도와주세요. 삼십육, 십이, 십팔하고, 아, 후, 힘들다. 자, 그럼 우리는 뭘 하는데? 이렇게 안 하고요. 방정식을 만들어. t제곱. 아마 여러분 잘 하겠지? 이렇게 되잖아. 그래, 공식 넣는다. 이분의 이십일 풀마 루트 이십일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백팔 이렇게 돼요. 이십일은 사백사십일이고 이거는 사백, 사, 팔이 삼십이잖아. 하면은 구예요, 구. 아이고 힘들어. 얘가 구야, 구. 그러니까 얘는 삼이지. 따라서 t값은 될 수 있는 게 뭐였어? 삼이면 삼 더하면 이십사니까 십이고 삼이면 삼 빼면 십팔이니까 구잖아. 아이고. 얘가 십이하고 구예요. 그러니까 십이하고. 됐나? 십이하고 구. 그 중에 제일 작은 것은 뭐야? A는 이제 뭐다? 구가 되겠고, C는, C가 얼마였어요? C가, 얘가 이십일이니까 C가 얼마가 나왔을 건데, 얘가 이십일이잖아. 얘가 이십일이에요. 이십일 빼면 십오제. 십오. 그래서 A는 구, C는 십오. 차는 두 개에서 빼면 육이나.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? 오 번이 답이 된다는 거. 네, 여기서는 두 개 찾느라고 좀 힘들었다. 어, 여러분 그래 공식너가 찾든지 인수분해가 찾든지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중학교 몇 학년 때, 이 학년 때 배운 요 넓이 구하는 공식 좀 알고, 나머지 요도 중이 때 배운 거잖아요. 접선의 길이 같다는 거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.